이재명 기표 용지 자작극? 진짜 이유는? 이재명에게 기표된 용지가 회송용 봉투에서 나왔다며 선관위가 유권자에게 자작극이라며 몰아갔던 사건. 선관위 사무원의 실수였다고 밝혔다. 6.3 대선 사전투표 기간 중 용인에서 20대 여성이 투표하다가 이재명의 기표된 용지가 들어있는 봉투를 받았다고 신고했다. 선관위는 자작극이라며 경찰에 수사 의뢰했다. 그런데 18일 선관위 입장이 바뀌었다. 당일 투표 사무원의 실수로 봉투를 2개 건넸다고 했다. 선거인 B씨가 잘못된 봉투에 기표지를 넣고 그걸 다시 반납했는데 그게 A씨에게 돌아간 걸로 추정된다는 설명이다. 그러나 대선 당일 투표지의 바코드로 확인되는 일을 무효도장을 찍으며 감추려 시도한 일이 의문으로 남았다. 선관위는 자작극 의심한 데 대해 유감이라 밝혔다. 부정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항상 실수였다고 표명하는 선관위. 대선 후 15일 동안 변명할 거리를 만들고 있던 건 아닌지 의심스럽다. 댓글은 더 나은 뉴스의 발판, 좋아요는 정보의 연료, 구독은 다음 뉴스의 시작.